2020년 8일 지속되는 팬데믹과 lockdown으로 밝고 낙천적인 분위기가 사라지고 있을 때 부쉐론 creative director 클레어 슈아는 이 답답한 시기를 극복하고자 완전히 다른 프로젝트를 떠올리게 돼요. 전통과 모든 제약에서 벗어난 새롭고 자유분방한 하이주얼리, 즐거움으로 가득한 주얼리를 만들게 되는데요. 함께 보시겠어요? 부쉐론 그로그랭을 모티브로 white gold 소재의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29cm 리본, fabric처럼 유연하기도 하지만 이 94g밖에 안 되는 무게로 기술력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브로치로도 활용할 수 있는 multi-wear라니 정말 부쉐론답지 않나요? 다리미로 붙이는 패치를 재현한 브로치예요. 전통적인 브로치와 다른 입체감으로 보는 재미와 활용이 뛰어난 주얼리입니다. 즐거움이 주는 진귀한 하이 주얼리의 재탄생이라고 할까요? 일상 속 contemporary한 look에 하이 주얼리를 더하는 가장 스마트한 방법. 부쉐론의 Iconic Jack이라는 컬렉션에서 영감을 받아 완성되었다는 후드티 string. 이게 정말 주얼리야? 라고 질문을 던지게 되는 타이밍이 오게 되죠. 후드티 string은 물론 이어링으로도 multi-wear 착용이 가능한 주얼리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떠올리던 진주에 대한 이미지를 잊게 할 새롭고 놀라운 디자인입니다. 2차원으로 평평하지만 또 볼록해 보이는 입체감이 착시현상을 일으켜요. 계속 볼 수밖에 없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주 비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오마주 작품이라고 하네요. 주얼리 세트 구성이라고 하면 necklace와 이어링 혹은 bracelet과 링 이런 조합이 아닌 포켓과 bracelet, 상상하지도 못한 아이템의 아이디어가 입을 떡하고 벌어지게 만드는 주얼리예요. 이 포켓은 외투에 붙일 수 있는 자석을 사용해 아이폰 한 개 정도는 넣어도 외투에서 떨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혹시나 떨어지면 어떡하냐고요? 이 나사와 MIT와 협업해서 주얼리 개발을 하고 있는 부쉐론이 들으면 정말 서운해한 질문일 거예요. 지금 보시는 작품은 팔찌와 오브제 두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이 multi-wear입니다. 이건 한소희 씨가 했던 그 목걸이가 아닌가요? 1980년대 인기였던 큐브 퍼즐을 해체해서 재탄생한 necklace예요. 재미와 미학을 함께 느낄 수 있는 iconic 오브제의 기하학적 요소는 어린 시절을 떠올리기도 하는데요. gray와 핑크 스피넬, 핑크 사파이어, 그리고 다이아몬드로 제작된 21개의 큐브 조각은 소재, 컬러, 미학적 요소까지 새로운 장르의 necklace 구조를 제시하는 것 같아요. 저도 신기해서 정말 한참을 보고 왔어요.
영상에서도 느껴지지만 이 쇼케이스 안에 담긴 주얼리가 아니라 오픈 전시라 더 생동감 있고 보석의 영롱함과 이 brilliant를 바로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던 것 같네요. 가벼운 무게와 그래픽이 돋보이는 6개의 링은 반지와 머리끈 어느 하나의 역할로 고정된 것이 아닌 multi-wear로 활용이 되는 주얼리예요. 이 머리끈은 AS가 돼서 부쉐론에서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Do Not Iron이 또 있는데요. 가장 마지막에 있는 이유가 있죠. 부쉐론의 마스코트인 블라디미르를 재해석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이 옆에 있는 이 파도치는 이 브로치는 이번 긴자에도 부쉐론이 오픈한다고 해서 기념으로 만든 게 아닐까 싶은데, 모든 전시 중에 이 마지막 piece에 있는 Do Not Iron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지긴 했어요. 이번 전시는 기존 알고 있는 부쉐론의 이미지와는 다른 모습이죠. 어느 브랜드에서도 도전하기 힘든 부쉐론만의 강력한 기술력과 멋진 도전에 존경을 표하고 싶어요. 당장 구매하기 힘든 디자인일 수 있지만 주얼리 디자인의 길을 이끌어 미래를 상상해 볼 수 있는 좋은 전시회였습니다.